모닝 차량입니다.
네.
네, 이 차량 스펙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십구 년 칠월 등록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
음? 네.
가솔린 차량이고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
와우. 음?
네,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.
와. 와, 팔백구십만 원이요.
네,
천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아주 가벼운 가격이네요.
그쵸. 또 경차하면 그리고 또 혜택들이 또 많잖아요.
그쵸.
취득세도 감면되고 뭐 주유카드도 나오고 톨게이트 공영주차장 이런 것도 할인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경제적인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죠.
음? 음? 네. 네.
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. 네, 경차에도 요즘에는 다 이런 옵션들이 들어갑니다.
네. 음?
그리고 겨울철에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열선 핸들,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.
음?
네. 내비게이션 정품인지 아니면 이제 싸제품인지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. 네, 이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, 보시면은 여기 옆쪽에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고요.
네. 음? 와, 버튼식 시동.
네, 키 돌려서 이제 거실 필요 없죠.
그쵸.
네.
은근히 모닝 중에 그런 차량들 좀 있잖아요.
많죠.
근데 이 차량은 버튼식 시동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.
예.